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즌 네 번째 대회 동트는 동해컵 SBS 프로볼링 함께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의 안효구 해설위원입니다. 동해에서 펼쳐지는 첫 대회입니다. 초대 챔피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죠.
그렇습니다. 강원도 동해에서 프로 볼링대회가 처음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동해시에서 주최한 대회로 남녀 프로 선수 200명이 참가해서 본선과 준결승을 거쳐 최종 5명이 TV 파이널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TV 파이널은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승 경험이 좀 있는 선수들이 대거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TV 파이널에 진출한 선수 중 먼저 여자 선수를 보면 KPBA 3승의 최현숙 선수와 생애 첫 타이틀에 도전하는 최영미 선수가 대결을 펼치게 되겠고요. 남자 선수는 왼손에 박경신 선수가 1위로 진출한 가운데 오른손에 서정환 선수와 왼손에 최종인 선수가 3위 결정전에 진출해서 오른손과 왼손의 한판 대결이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네, 과연 마지막에 누가 웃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동해 영풍 볼링 경기장입니다.
Come into my world and singing la la la, dance around the world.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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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눈부시게 푸른 동해에서 시즌 네 번째 프로볼링 대회가 펼쳐집니다. 선수들이 대회 한번 나오면 한 일주일 정도 그 도시에 머무르는데요. 여기는 근처에 또 바다가 있어서 선수들 경기하면서 굉장히 힐링이 됐겠어요.
그렇습니다. 경기가 없는 시간에는 바닷가에 가서 구경도 하고 마음도 정리하고 그러는 여유로운 여가 활동을 병행해서 할 수 있었죠.
네, 선수들 그래서인지 표정도 더 밝아 보이는데 오늘도 멋진 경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총 5명의 선수가 개인전 TV 파이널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자 2명 그리고 남자 3명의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가장 먼저 단체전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단체전은 삼호아마존과 볼링사랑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우승컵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기대해 주시고요.
4월 21일부터 오늘 27일 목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동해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자 단체전 그리고 남자 단체전 결승, 여자 개인 남자 3위 결정전 그리고 남자 결승까지 총 5경기 함께하겠습니다. 총 상금 5천만 원이 걸려있는 대회입니다. 오늘 보면 개인전 특히 남자 3명의 대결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먼저 경기를 만나보기 전에 심규언 동해시장의 환영사부터 함께하겠습니다.
국내 최고의 볼러들의 큰 잔치인 동트는 동해컵 SBS 볼링 대회가 우리 동해시에서 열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동해시는 동해 묵항을 보유하고 있는 환동해권의 산업물류 거점 도시이자 크루즈선이 일본과 러시아를 주 1회씩 정기적으로 운항하는 국제관광도시이기도 합니다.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청곡 천연동굴, 금강산에 버금가는 무릉계곡과 두타 청옥산, 사계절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힐링 관광의 명소입니다. 동북아 경제중심도시, 행복도시 동해에서 역대 최고의 기록도 세우시고 시청자 여러분께는 짜릿한 감동을 주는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들이 이제 대결을 앞두고 몸을 풀고 있는데 사실 오늘 레인이 평소에 경기하던 레인과 좀 다릅니다. 그동안 합성 레인에서 주로 경기를 했는데 오늘이 우드 레인이거든요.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영주대에 이어서 두 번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우드레인과 합성 레인이 제일 크게 다른 점은 레인의 강도에 따라서 마찰 계수가 틀리다는 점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강도가 큰 합성 레인은 마찰이 적게 발생하고 볼 스피드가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강도가 적은 우드레인은 마찰이 높아서 롤아웃, 즉 백엔드 지역에서의 회전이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올라와 있는 선수들이 좀 어떤 선수가 유리할까요?
우드레인을 선호하는 선수는 스피드가 빠르고 회전이 적은 구질의 선수가 선호하는 레인인데 지금 올라와 있는 선수를 보면 여자 선수는 그렇겠습니다만 남자 선수들은 다 레인 마찰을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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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정말 멋진 진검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자 단체전 먼저 함께하겠습니다. 삼호아마존과 볼링사랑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스톰이 8회 연속 결승에 올라오다가 이번에는 올라오지 못했군요.
그렇습니다. 이번 단체전 결승전은 2016 시즌 구미 새마을컵에서 1승을 거두고 올 시즌 안동컵에서 우승한 삼호아마존 팀과 팀 창단 3년 만에 처음 TV 파이널에 진출한 볼링사랑팀이 대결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네. 삼호아마존은 2개 대회 연속 지금 또 결승 진출이기 때문에 정말 상승 곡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삼호아마존 팀은 김은옥, 최현숙 선수를 주축으로 고명숙 선수의 선전으로 스톰팀의 독주를 견제할 수 있는 팀으로 급부상했고요.
네.
반면에 볼링사랑팀은 차하영 선수를 제외한 최영미, 최현희 선수가 TV 파이널 무대에 진출 경험이 없는 선수로 구성됐기 때문에 경험의 차이가 승패를 가르는 주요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하. 네. 네, 볼링사랑은 처음 파이널에 올라온 최영미, 최현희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삼호아마존은 지난번 대회에서도 안동 대회에서 우승을 했는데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고명숙 선수가 투구합니다.
안동대에서는 박진희 선수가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고명숙 선수가 엔트리에 합류를 해서 첫 투구를 지금 받게 되겠네요.
자, 많이 흔들렸는데. 네.
세팅이 다시 불가능할 정도로 핀이 지금 이동이 됐는데 지금 한번 상황을 보시겠습니다만 거의 뭐 스트라이크 상황이지 않는가 싶었는데 <laughs> 4번 핀으로 지금 보여지는데 핀이 지금 서 있는 상황.
네. 이게 넘어가지 않네요. 네. 네, 원래 위치에서 많이 이동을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계가 오작동을 해서 지금 아직 재세팅, 두 번째 세팅이 되지 않는 상황. 지금 고명숙 선수 기다리고 있죠.
네.
핀세터가 들어 올리는 위치에서 너무나 많이 지금 벗어나 있기 때문에 지금 재세팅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고명숙 선수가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넘어갔으면 좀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 될 뻔했는데.
삼호아마존 팀이 최현숙 선수 그리고 김은옥 선수가 주축으로 박진희 선수와 고명숙 선수가 서브를 하는 입장인데 지금 번갈아 가면서 한 번은 박진희 선수가 높은 점수로 엔트리에 합류를 하고 이번에는 고명숙 선수가 엔트리에 합류를 했는데 본선 경기에서도 고명숙 선수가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게임 카바 오버인 상황에서 4번 핀을 미스해서 최현숙 선수가 대신 개인전 결승에 진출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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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세팅이 됐습니다. 남아있는 4번 핀. 아, 네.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마지막 경기 본선 마지막 프레임에서 지금 4번 핀을 커버하지 못해서 3핀 차이로 개인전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던 4번 핀 <laughs> 고명숙 선수.
4번 핀과 이번 대회 좀 인연이 깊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볼링사랑은 차하영 선수가 먼저 나왔습니다. 통산 2번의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차하영 선수 좋습니다.
좋죠. 프로 1기예요.
네.
2008년 프로에 입문해서 KPBA 레이디스컵과 2015년 에보나이터컵 우승 후 2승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유일하게 팀 내에서 TV 파이널 경험이 있는 유일한 선수예요.
어깨가 무겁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좀 주도해야 될 거고 좀 다독이면서 경험을 좀 많이, 지금도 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얘기를 해서 마음을 좀 푸근하게 풀어주는 역할을 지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올해 구미 새마을컵에서 우승하면서 통산 3승을 달성한 최현숙 선수입니다. 시원한 스트라이크.
볼이 움직이는 모양이 좀 무겁게 움직인다 할 정도로 무게감 있는 볼링을 구사하는 선수고요.
네. 네.
지난번 구미 새마을컵 대회 2연패를 한 선수고요.
그렇죠.
고영선 선수를 상대로 중간에 스플릿을 만들어냈습니다만은 미스하고도 그 다음에 계속 스트라이크 행진으로 제압을 해서 우승을 챙겼던 멘탈 갑인 최현숙 선수입니다.
대단했어요. 네. <laughs> 네, 프로 경력 4년 최현희 선수입니다. 아하, 10번.
볼링사랑팀 선수 중에서 제일 많이 지금 긴장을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본선 경기에서도 1일차 경기까지는 뭐 퍼펙트하게 1위로 진출을 했는데 우승권에 있는 상황에서 2일차 경기에서 무너졌어요. 그래서 개인전 TV 파이널 진출은 아쉽게 실패가 됐는데 경험의 미숙 그리고 압박감, 긴장감을 해소하지 못했던 선수인데 지금 10번 핀이 남았는데 한번 보시죠.
네. 자, 오, 조금 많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지금 뭐 스트라이크를 11개 치고 퍼펙트를 남겨놓은 상황보다도 더 긴장된 <laughs> 상황에서 처리를 했을 거예요.
네.
일단 뭐 큰 한 고비는 넘겼기 때문에 두 번째는 조금 더 여유로운 상황에서 경기하지 않을까 하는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긴장을 했던 최현희 선수입니다.
네, 이제 각 팀의 세 번째 주자들, 삼호아마존은 김은옥 선수입니다. 통산 2번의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오.
13 포켓을 놓쳤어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릴리즈 타임에서 엄지가 조금 빨리 빠졌나요? 스피드가 많이 빠진 상황에서 마지막 백엔드에서 13 포켓 진입이 조금 앵글이 약했는데 결코 정확한 릴리즈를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는 선수인데 긴장했다고는 볼 수 없겠고 나름대로 뭐 스텝이 좀 맞지 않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네. 그렇죠. 바로 시즌 세 번째 대회 안동대회 우승할 때 김은옥 선수가 마지막에 4개 연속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하면서 단체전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게 2번만 처리가 됐어요.
김은옥 선수답지 않은 지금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는 조금 전에 뭐 긴장하지는 않았을 거다 생각했는데 지금 2번 핀과 8번 핀 상황에서 2번 핀만 치고 8번 핀을 남겼다는 얘기는 자기 라인을 완전히 완벽하게 갖고 있지 못하다는 얘기인데요.
네. 네.
볼링사랑 최영미 선수, 지난해 상주곳간컵 4위가 가장 좋은 성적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 최영미 선수가 삼호아마존의 최현숙 선수와 오늘 개인 결승 또 준비하고 있는 선수죠.
TV 파이널에 최영미 선수도 첫 출전이에요.
네.
그래서 1위로 TV 파이널 진출이 결정된 순간부터 떨려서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다 할 정도로 지금 많은 긴장을 하고 있었을 텐데 연습 경기 때 보니까 뭐 all pocketing을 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레인 마찰을 정확하게 맞춘 자기 라인을 갖고 지금 경기하는 선수인데 긴장도만 조금 완화하면 지금 개인 결승에 올라가 있는 최현숙 선수와 한번 해볼 만한 그러한 지금 컨디션을 갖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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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프레임. 자, 볼링사랑. 아하. 이번에 4번 핀.
팀을 끌고 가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컸나요?
네.
차하영 선수 지금 13포켓 진입에 확실하게 실패를 했는데 차하영 선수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든든하게 지금 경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
차하영 선수 실제 오래간만에 올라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긴장하는 뭐 기색은 분명히 있는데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뭐 그 모습을 숨기고 의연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지금 차하영 선수의 부담감입니다.
네. 네. 더블 기회였는데 놓치면서 스트라이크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세 프레임까지 그 삼호아마존 팀이 12핀 정도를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김은옥 선수의 미스로 지금 고명숙 선수가 네 번째 프레임을 맞고 올라왔는데 지금 이제 슬슬 시동을 좀 걸어야 될 그런 프레임인데요.
네. 아, 중요한 순간에 7번, 10번 스플릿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누구나가 예상할 수 있었던 삼호아마존 팀의 우승을 70% 80%는 예상을 했었는데요. 지금 초반전 분위기로 봐서는 지금 처음 TV 파이널에 진출한 볼링사랑 팀이 이렇게 되면 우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조금은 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초반이긴 하지만 지금 3프레임에서도 오픈이었고요. 그리고 4프레임도 연속 오픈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 최현숙 선수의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하는 5프레임이 중요한데 지금 볼링사랑 팀은 한결 여유로운 상황에서 5프레임을 맞고 있는데요. 최현희 선수가 지금 올라왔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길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확실히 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터치 게임이 발생되고 있는데 스트라이크 카바, 스트라이크 카바가 계속 이어져 가고 있고요. 지금 삼호아마존 팀은 두 번 미스를 했기 때문에 지금 23핀 정도를 지금 뒤지고 있는 삼호아마존 팀인데 지난번 대회에서 마지막까지 스트라이크를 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김은옥 선수가 5프레임째를 책임지고 올라오는데요.
네.
처음 올라와서는 좀 미스를 했었죠.
네. 야, 그래도 앞선 오픈을 잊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무시할 수 없는 팀이고요.
네.
항상 경기의 끈을 놓칠 수 없는 팀이 삼호아마존 팀이에요. 김은옥 선수, 최현숙 선수 언제든지 필요할 때 스트라이크를 한 방 칠 수 있는 해결사를 자처하는 선수고요.
네.
고명숙 선수의 컨디션으로는 지금 볼링사랑 팀이 안정적으로 지금 가는 상황은 아니다 하는 점을 볼 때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든 5프레임에 이어서 더블이 중요한데 개인전 결승에 올라와 있는 최영미 선수가 더블을 책임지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네. 자, 힘이 미치지 못했습니다.
지금 나름 최영미 선수와 최현숙 선수는 둘이 나란히 개인전 결승에 올라가 있는 선수들끼리의 지금 단체전 경기거든요.
네.
레인 파악이라든가 또는 상대의 또 지금 컨디션 여러 가지를 좀 지켜보면서 마음속으로는 좀 신경전을 지금 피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단체전 하고 있지만 개인전에 좀 많이 <laughs> 신경이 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포커스는 뭐 개인전에 가 있다고 봐야죠.
네. 자, 볼링사랑 좋습니다만 지금 좀 더블 기회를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스트라이크가 나오면 한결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중반전 이후를 맞이할 수 있었는데 일단 더블을 만드는 데는 실패했어요.
네.
이번에 같이 최영미 선수랑 TV 파이널 개인 결승에 올라온 최현숙 선수입니다.
최현숙. 네. 아하, 두 개 연속 오픈 이후에 더블을 만드는 삼호아마존입니다.
그렇죠. 서서히 시동을 걸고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최현숙 선수와 김은옥 선수 꼭 필요할 때 한 방을 치는 해결사 역할하는 두 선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 뭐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지금 더블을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되면 한 프레임차로 좁혀진 상황에서 최현숙 선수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네. 자, 이제 투구 순서를 바꿀 수 있는 프레임인데 그렇군요.
네.
자, 순서를 바꿔서 최현숙 선수가 계속해서 투구합니다.
터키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정말 최현숙 선수의 멘탈은 언제나 봐도 놀랍습니다.
최영미 선수가 최현숙 선수와 개인전 우승 타이틀을 놓고 대결을 펼치는 상대로 딱 지목되는 순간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큰 한숨을 내쉴 정도로 상대가 좀 경계하는 대상 1호 주눅들게 하는 그 포스만으로도 벌써 제압을 하고 들어가는 최현숙 선수예요.
네. 그렇죠. 네. 네.
역시 이렇게 되면 중반전 이후의 분위기는 완전히 지금 삼호아마존 팀이 끌고 가는데요. 지금 주장을 맡고 있는 차하영 선수가 이때 분위기 반전의 스트라이크 한 방이 필요한데요.
네. 아하, 여기서 또 9핀.
그렇습니다. 지금 13 포켓 앵글 약간 좀 약한 상황에서 지금 10번 핀이 남았는데요.
네.
차하영 선수 같은 경우는 10번 핀, 13 pocketing 됐는데도 불구하고 10번 핀이 남았을 때 보드를 한두 보도 스탠스를 먼저 옮기는 것을 제1 우선으로 하는데 아마 조정을 좀 봤을 거예요.
네. 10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볼링사랑은 사실 큰 실수 없이 잘하고 있는데 연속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는 점이 지금 결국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치고 나가지 못하는 볼링사랑 팀의 아쉬움이 좀 있고요.
네.
조금 미스가 두 번은 있습니다만 꼭 필요할 때 지금 터키까지 연결한 삼호아마존 팀의 기세가 무서운데 여기에 지금 계속 연결을 해가느냐 하는 이 귀로선상에서 김은옥 선수가 지금 책임을 지고 올라왔는데요.
네. 이번에는 포켓을 완전히 놓쳤습니다.
김은옥 선수가 역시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네.
정확한 릴리즈, 안정된 릴리즈를 가지고 있는 선수로 정평이 났고요. 이제까지 경기를 하면서 지금처럼 라인을 잡지 못하고 치는 경기를 전혀 보지를 못했는데 이게 또 어려운 레인 컨디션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김은옥 선수가 지금 이런 경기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긴장했다기보다는 컨디션이 뭔가 좀 안 좋은 상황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러네요. 네. 네, 사실 지난 안동대회 때는 김은옥 선수 덕에 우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죠. 해결사 역할을 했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되면 13핀 정도의 차이를 터키로 연결을 해서 지금 한 3핀 정도 차이로 지금 좁혀들었어요.
많이 좁혔네요.
예.
볼링사랑의 8번째 프레임.
최현희 선수가 볼링사랑에서 오늘 가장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제일 염려했던 선수가 최현희 선수인데 지금 같은 팀 동료가 지금 응원하고 있는데 심리적으로 제일 불안감을 느끼고 또 여러분들이 모습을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좀 내성적인 선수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큰 경기 경험도 없고 또 마음을 많이 이렇게 추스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전에 굉장히 좀 우려를 좀 했었는데 그 우려를 불식시키는 스트라이크를 확실하게 만들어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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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9번째 프레임. 고명숙. 자, 고명숙 선수가 다시 스트라이크 만들어 나갑니다.
지금 문제는 김은옥 선수예요. 컨디션을 마지막에서 이제 뭐 그 투구 순서를 바꾸겠습니다만은 김은옥 선수 <laughs> 그렇겠죠.
김은옥 선수가 안 나오겠죠? 네.
지금 컨디션으로는 뭐 마지막을 책임지기에는 조금 힘든 선수고.
그렇죠. 자, 네.
고명숙 선수 프로 1기죠. 프로 경력 10년인데 데뷔 연도에서 우승순위 0순위였던 선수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우승이 없는데 여자 2호 800 시리즈를 기록한 선수죠.
네.
1호는 제 기억으로는 2008년에 김명자 선수가 1호를 기록했는데요.
최영미 선수가 드디어 팀의 더블을 만듭니다. 역시 개인 결승을 준비하는 선수답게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13핀 차이로 도망가 있는 상황에서 차하영 선수가 나올까요? 아니면 누가 나올까요?
이 마지막 주자 선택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볼링 사랑은 차하영 선수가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최영미 선수. 그렇죠. 최영미 선수 지금 뭐 여느 스트라이크와 틀리게 지금 개인전 결승에 올라왔기 때문에 레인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무겁고 힘찬 스트라이크 아닌가 싶은데요.
네.
차하영 선수가 맡았죠.
네.
두꺼워요.
여기서 빅포입니다. 아무래도 팀에서 가장 경험 많은 선수를 내세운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커버 정도 하는 정도로만 하더라도 좀 승부할 수 있지 않겠는가.
네.
핀이 한 3핀 정도 앞섰기 때문에 그래도 차하영 선수도 헤드핀에 근접하게 가는 것에 주력을 했는데 그것이 두 번째 투구 비슷하게 지금 헤드핀 쪽으로 볼이 몰려서 before 스트라이크가 났어요.
정말 큰 실수인데요.
그렇습니다. 핀 미스까지 포함해서 지금 큰 핀을 지금 남겨놨는데 191점이면 지금 상황에서 핀 미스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삼호아마존 팀이 커버만 하더라도 이기는 상황으로 마지막 프레임을 놓친 차하영 선수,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만 두고두고 지금 가슴에 남을 그런 투구가 나왔네요.
네. 네. 최영미 선수가 괜찮아 보였는데 나오지 않았었고요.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뭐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마지막을 지금 차하영 선수한테 넘겼는데
네. 삼호아마존은 최현숙 선수를 내세웁니다.
넘어가네요.
역시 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최현숙 선수, 마지막 앵커 모습을 확실하게 보이는 최현숙 선수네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삼호아마존 팀이 2017 시즌 단체전 최강자 자리를 꿰차고 올 정도의 실력을 지금 보여주는데요.
정말 무시무시한 팀이 됐습니다.
2016년에는 뭐 당연히 7번의 단체전에 진출한 스톰팀, 그리고 4번의 우승 스톰팀이었었는데 올 시즌의 판도는 분명한 1강 판도가 아닌 2강 판도로 좁혀드는 그러한 삼호아마존 팀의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줬네요.
네. 아하. 네. 네, 올 시즌은 단체전도 정말 재미있게 흐르고 있죠.
그렇습니다. 치열해졌죠.
네. 최현숙 선수 이러면 이 분위기를 가지고 개인 결승에도 갈 수 있을 텐데요.
지금 뭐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만은 최영미 선수를 상대로 본인의 확실한 라인을 보여줌으로 해서 기선을 제압하는 그런 측면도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최현숙 선수는 끝까지 스트라이크를 쳐서 본인이 이 정도 컨디션이고 지금 이 정도 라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최영미 선수한테 보여주는 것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지금 앞서가는 그러한 모션이 아닐까 싶은데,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킹 아웃을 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네. 네. 삼호아마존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스트라이크입니다. 4배가로 마무리하네요.
9프레임까지 앞서갔던 볼링사랑 팀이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하고 삼호아마존 팀에게 우승 트로피를 넘겨주네요.
네. 자, 삼호 아마존이 안동대회에 이어서 두 개 대회 연속 단체전 우승인데요.
그렇습니다. 삼호아마존 팀이 안동컵에 이어서 2연속 단체전 우승을 가져갔는데요.
네.
스톰팀의 독주에 제동을 걸고 나온 삼호아마존 팀이 2016년 단체전 최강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스톰팀의 강력한 맞수로 떠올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난 안동대회 때는 김은옥 선수가 역할을 좀 해줬다면 오늘은 최현숙 선수가 또 제대로 된 역할을 해줬죠.
그렇습니다. 2016년 MVP 출신 김은옥 선수와 구미 새마을컵 개인 2연속 우승의 최현숙 선수, 그리고 이번 대회부터 다시 치고 올라온 그 자리를 박진희 선수 자리를 치고 올라온 고명숙 선수의 선전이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자 단체전 삼호 아마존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남자 단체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동해 영풍 볼링 경기장입니다.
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Off from my city, off from my home. We're flying.